Welcome to Jenny's Drugstore. 오늘은 제가 당뇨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제 당뇨로 고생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실제로 이제 당뇨에 있어서 이제 드시는 약들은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역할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는 근본적인 그 치료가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근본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냐? 사실은 식이요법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생활요법, 운동 같은 것들이 되겠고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식이습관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직접, 어, 사례를 하나 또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이분은 오십 세 중반인 남성분인데 일단 씨이오시니까 되게 스트레스가 많고 어린이 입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초딩 입맛을 갖고 계셨습니다. 일단 뭐 스테이크를 먹으러 가면, 어, 옆에 있는 fry, French fries랑 뭐 콜라 이런 거는 기본으로 막 드시고, 이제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사탕을 넣고 이제 초콜릿을 이렇게 많이 드시더라고요. 당뇨를 평가하는 지표 중에 하나가 당화혈색소라는 거예요. 한 오 점 육 이하가 이제 당뇨가 아닌 정상인, 그 다음에 육 점 오부터는 이상부터는 우리가 이제 당뇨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팔 점 팔이셨어요. 네, 실제로 지금 여기 건강검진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이분이 처음에 병원에 갔을 때 이제 오월 삼십일일이네요. 이때 당화혈색소가 완전 팔 점 팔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위에 팔 점 팔. 유월 달 가셨을 때 칠 점 오로 떨어졌어요. 보이시죠? 칠월 달에 가셨을 때 칠 점 영으로 떨어졌습니다. 팔 점 팔에서 칠 점 오였죠. 그 다음에 칠 점 영. 팔월 이십칠일 날 갔을 때 육 점 삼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오월 말에 팔 점 팔이었던 에이치비에이원씨가 오월, 유월, 칠월, 팔월 삼 개월 만에 팔 점 팔에서 육 점 삼이 된 건데요. 어, 보통 이런 거는 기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분이 사실 엄청난 노력을 하셨어요. 네, 식이습관도 제가 저탄을 하기를 되게 강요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백질 위주의 이제 식사도 좀 하시고, 어, 이제 칼로리도 좀 신경을 쓰시긴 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체중도 한 팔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하셨고요. 이 이렇게 뱃살이 이렇게 있으셨는데 되게 홀쭉해지셨고, before and after가 이제 차이가 나게 되셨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실화고요. 예, 실제로 이제 병원에 갔을 때 의사 선생님들이 되게 이거는 기적 같은 일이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되게 노력을 많이 하셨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당뇨에 메트포르민 쓰잖아요. 네, 그런 약도 하나도 드시지 않았다는 거, 그게 가장 놀랍다는 거죠. 그래서 식이요법으로 이렇게 당뇨를 완전히 증상을 완화할 수 있다는 거를 이 기회에 영상으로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사실은 삼 고 다 갖고 계셨거든요. 고혈당, 고지혈, 네, 고혈압. 근데 어, 이런 식이요법을 통해서 고지혈이랑 고혈압은 바로 괜찮아졌어요. 괜찮아지셨고 당뇨가 지금 삼 개월이 걸렸는데 요번 달 구월 말에 다시 한번 검사를 해보신다고 해요. 이 저탄고지를 하게 될 경우에 이제 엘디엘 수치가 좀 높게 나타날 수 있고, 더 자세하게 검사를 했을 때 엘디엘 분해 검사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small dense 엘디엘이라고 해서 이제 안 좋은 엘디엘 있잖아요. 엘디엘이 전부 다 나쁜 건 아니에요. 그 안에 이제 저밀도라고 해야 되나요? small dense S, 에스디엘디엘이 안 좋은 거고, 가끔가다 이 엘디엘 중에서도 산화된 형태가 안 좋은 거지, 이 엘디엘 관련된 거는 다음 영상에서, 예, 다음에 이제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걸로 하고요. 어, 그래서 이 엘디엘조차도 이 에스디엘디엘, 저밀도 엘디엘을 그 부분이 사실 빵빵빵빵으로 나오면 엘디엘 수치가 높아도 스타틴이나 고지혈증 약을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중성지방이 높을 경우에는 특히 더 저탄수화물 식이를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 나는 빵을 못 끊겠다 그러면 그 대안들을 찾는 게 더 중요한 거지, 빵을 아예 안 먹는다 이런 것보다 잘 먹으면서 빼야 이런 것들이 유지가 될 수 있고 삶의 질이 떨어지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처음에 이제 저한테 바나나랑 아침에 시리얼 먹었는데 우유에 시리얼 먹었는데 잘했죠? 라고 약사님 이렇게 문자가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oh my god 이러면서 이분이 이제 아침에 때려 넣은 게 너무 다 탄수화물 위주라서 이제 제가 이거 대신에 삶은 계란을 드시는 게 어떨까요? 이런 식으로 차츰차츰 이제 식사를 교정해 나가면서 이제 이렇게 삼 개월 만에 아주 놀라운 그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는데요. 어, 일단 그 좋아하는 음식들을 다 기록을 한 다음에 어, 거기에서 이제 탄수화물로 치우치, 치우쳐진 식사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이제 조심해서 좀 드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탄수화물을 만약에 드실 거면 아침, 점심, 저녁 중에 차라리 아침에 드시는 게 더 나아요. 그래서 우리가 저탄고지 식, 식사를 하게 되면 이 당뇨와 멀어지는 삶이 되는 건데, 그 일은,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그렇게 불쌍하게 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살이나 뭐 당뇨 이런 것들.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그 안에 이제 좋은 지방을 채워 넣는 게 이제 저탄고지 식단인데, 어, 기름 안 좋아해. 그러면 굳이 기름을 찾아서 드실 필요는 없는데 그 나쁜 기름을 좋은 기름으로 바꿔서 드실 필요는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저렇게 해보다 보면, 어, 본인에게 맞는 식사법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드리면요, 제가 그것과 관련된 영상을 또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